안녕, 유엔티비의 유유예요. 오늘은 짜잔, 부푸러 빵가게와 그리고 음, 음, 디디 케이크 가지라 디디 디디 케이크 가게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<laughs> 왜, 어, 손님이 왜 안 오시지? 손님 기다려봐야겠다. 손님을 기다려봐야겠다.
아, 배고파, 배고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죄송합니다, 손님. 여기요.
네.
손님, 근데 왜 알몸이세요?
어, 저 원래 애기라서 옷이 없어요.
네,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
어.
손님, 그렇게 센 걸 좋아하시네요. 아무것도 없는 거. 디디랑 케이크 가게 놀이 하자. 손님, 그렇게 세 개 고르실 거예요? <laughs> 아, 손님. 그러면 총 합쳐서 만 오천 원입니다. <laughs>
여기 왜 이렇게 비싸?
왜냐면 이가 블라블라블라 이거거든요. 손님, 이제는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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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맞추기, 어, 써맞추기. 써보다가, 어머.
아, 포인트 카드 있으세요?
어, 음, 잠시만요.
포인트 카드 있으세요?
잠깐, 보, 보, 보고.
지갑을 공개하시죠.
여기 있다.
<laughs> 손님, 그렇게 깊숙이 넣고 다니시면 어떡해요? 삼천 원 포인트 해드릴게요.
내 장바구니에 담.
아니, 오천 원.
오천 원 포인트 적립이 되었습니다. 포인트 카드 긁을게요.
여기는 서비스 없나요?
네?
서비스 없나요?
뭔 서비스?
서비스요.
그게 뭔데요? 아니 서비스를 그러니까 무슨 서비스요?
서비스 뭐? 어, 그냥 아무거나요.
받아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잘 가세요. <laughs> 뭐 하세요? 남의 옆에서.
화나서요. 안녕히 계세요.
근데 다음부터는 겨울이니까 옷 좀 입고 다니세요.
저 갈게요.
<laughs> 이 정도 하면 돼요. 오늘은 함께 놀아봤어요. 무엇을 하고 놀았죠? 잠시만요. 판 좀. 오늘은 함께 부푸러 빵가게, <laughs> 부푸러 빵가게와 디디 케이크 가게를 가지고 놀아봤어요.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아니요? 네? 그럼 다음에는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. 그럼 다음에는 어떤 장난감으로 같이 놀아볼까요? 안녕! 안녕!